아니, 그 와중에 비빔밥을 했네? 얘가?
다 상술이에요. 그런 거 넘어가고 그래.
짠!
이게 신기하네. 되게 깨끗한 맛이야.
안녕하세요. 대만 대기실 새끼예요.
아, 사러 갈 거긴 한데 마음에 드는 게 있을지 모르겠어.
이번에도
뭘 살 건데?
대기실 새끼.
선글라스.
라면 먹을 거예요?
<laughs>
아, 라면 없어요. 하루 이틀 타세요? 대만은 라면 안 줘요.
진짜요?
진짜? 저 한 5시간 이상 가야 주잖아요.
아,
주요. 하영 씨 뭐 발라요?
저 에스쁘아의 쿠션 비트.
헐, 뭐야 이거?
아, 하영 씨가 쓰는 거예요?
헐, 귀여워.
네, 메이크업쌤 추천으로 주셨어요.
그거잖아. 뭐야? 립밤. 립.
가장 비싼 며느리는?
협찬 다 협찬.
발렌시아가.
아, 진짜 왜 저러지?
생일이니까 봐준다.
나 진짜 웃긴 거 들었어요.
뭐?
이거 진짜 다들 참아봐요.
나 안 웃을 수 있어.
박나래 선배님이 오이를 씻으면?
응? 오이를 씻으면?
응.
박나래 선배님이?
오이를 씻었대.
오이를 씻으면? 오이. 오이래?
오이 씻고 나래. 언니 진짜 열받아요.
하나 뽑아줬다. 진짜 이거 댓글 다 빵 터지셨다 지금.
우리 애한테 저런 거 알려준 사람 누군지 모르겠어요. 아, 의심하면서 하는 게임은?
헐, 강아지 저렇게 캐리어 저렇게 마피아.
응. 땡. 젠가? <laughs> 잠깐만, 이거 웃기다니까. 언니, 이거 10명 중에 한 명은 터져요.
아, 짜증나.
너무 비쌌어.
라운지를 왔어요.
아니야, 괜찮아요.
아니야, 아니야.
비빔밥과 두부김치 라면.
아니야. 너무 비싸.
하영이의 건강식당.
그 정도 가격에 나 괜찮은데 다른
우리 하영이 생일밥을 여기서 먹.
<laughs> 그래, 혼자 스튜디오에서 외로웠을 것 같아.
오징어젓.
기내식 먹으려고 김 모아둔, 언니 이거. 김 모아둔 거예요, 언니?
아니, 그 와중에 비빔밥을 했네, 얘가?
간다.
안녕, 대만으로. 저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우리 멤버들이 여기로 탔어요.
Just another conversation. It's just another Friday night. Yeah, it's the same old bar. Everything's still black and white, but you are in color. Mixed up in a chemical.
대만 도착.
또 저번에 이어서 호텔에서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요. 어머, 웬일이야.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 나 이거 가져갈래. 어머, 내 사인이야. <laughs> 미쳤다, 미쳤다. 어머. 룸서비스가 왔습니다.
Hundred bad nights, but they served a purpose. Didn't know then, but the pain was worth it. Was it on me or are you the culprit? You and me, you and me, yeah. Hundred bad nights, but they served a purpose. Didn't know then, but the pain was worth it. In every single way, girl, I beat your curses. I've seen the truth about me and you, yeah. Hundred sad nights so by my lonely. I'll give you all that you had me going. Finding out, yes, that love is burning with you and me, with you and me.
진짜 캠코더 같다.
갤럭시 플립의 가장 좋은 점, 캠코더 감성을 느낄 수 있다. 봐봐, 이렇게 하면 줌 이렇게 돼.
우와, 진짜 캠코더 같은데요? 어머.
보여?
네.
대박이지?
이게 핸드폰 케이스도 참 언니 같은 게 여기 일단 여기 립을 넣었다는 것 자체가.
아, 그 원래 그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그니까요. 이걸 들고 다닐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신기해요.
왜요?
저는 완전 실용성 위주거든요. 아무데나 립을 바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 물에 타먹는 것들.
와, 이건 뭐죠?
듀얼 비타라서.
이게 진짜 짱인 게 유산균이랑 같이 들어있는 거 아니야?
어머!
맞지?
그런가 보다.
그렇다고 들었긴 했는데 이게 진짜 최고야.
이게 물에 타먹는 거, 이건 따로 먹는 거죠?
아니, 이거 둘 다 물에 타먹는 거야. 너 어떻게 먹었어?
큰일 나죠. 어쩐지 입이 메말라가지고 약간 알죠?
아, 야! 이거 꼭 물에 타먹으라 했잖아.
아, 기억이 안 났어요.
먹는 거야?
어쩐지 얘는 물에 타먹고 얘는 그냥 먹는데 입이 텁텁해가지고.
분위기가 별론데?
고추 들어가 있는데?
후추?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때 찾아드린 것도 그때 찾았어. 왜냐면 옆에 했던 거 약간 히스토리.
팬분들이 준비해주신 망고빙수가
아, 미안, 미안.
신라호텔 망고빙수 같아. 찐, 찐, 찐.
맛있어?
야, 박남주 너 왜 자꾸 맛있는 거 먹어, 혼자.
모르겠어.
남주새끼다.
남자 내 유튜브 한번 나와줘요.
완전 맛있네.
아니, 언니! 한다고요!
근데 진짜 이제 곧 초대할게.
아니, 근데. 아니, 뽀마. 근데 언니, 저 이제 곧 바빠지니까 좀 초대 좀 빨리 해줘요.
뭐야, 왜 바빠져? 왜 혼자 바빠져?
왜 바빠지냐.
혼자 왜 바빠지냐?
잠시만요.
같이 바빠지자.
왜 바빠지냐.
나 하나만.
<laughs> 나 진짜 맛있다.
응?
나 하나 따로 먹어야겠다, 지금.
그치? 응. 이제 여기 앉아서 먹어.
아니야, 난 서서 먹을 거야.
좋아.
은지 언니 여기서 반신욕하고 있는
아니면은 선도가 그 가이드 따라갔으니까 가이드한테 한번
<laughs> 헐, 귀여워.
아, 차갑다.
물어봐.
근데 그 편의점에서 하는 거랑 남준이
휴식물 좀 아니, 겁나.
<laughs>
우와.
너무 웃겨.
잠수 좀 하고.
아, 우리 팀 지압 슬리퍼 붐 어디 갔어?
제가 근데 처음 시작할 때 너무 마지막 때 너무 시작할 때 에어 나온다고.
러브 시작할 때 바 앞에서 에어 나온대요. 언니 가방에서 지금 제일 소중한 거 하나를 꺼내주세요.
제일 소중한 거?
내 유용템은 지플리.
알로에.
오, 컬러가 비슷해요.
<laughs>
알로에 뭐 어디다 쓰죠?
저 요즘 알로에 팩을 하고 있어요.
왜요?
피부가 많이 상했어요. 알로에를 여러 번 바른 다음에 솜에 물을 적셔서 올려두시면 흡수가 잘 돼요. 알로에 바르면 원래 건조해지잖아요? 그걸 막기 위해서.
어디 거예요?
브링그린이라고요.
브링그린.
그리고 제 최애템은 바로 이 네일 팁이에요.
아, 이거 어디 거죠?
이것은 핑거스트 건데요.
왜 여길 걸 쓰세요?
지속력이 정말 미쳤어요.
<gasps> 지속력 중요하죠.
브리코를 데려오고 난 후부터 네일을 못했어요.
아, 훌륭한 반려묘시네요. 아니, <laughs> 죄송해요.
손톱이 저 반려묘예요?
누굴 칭찬한 거죠?
제가 집사니까.
훌륭한
맞죠, 맞죠.
네, 맞아요.
집사님이시네요. 초롱 씨는 저랑 커플템이 있어요. 바로 이거예요.
근데 남주가 자기게 더 좋은 거라고 저한테.
아, 제 거는 쉽게 구하지 못하는 딱 하나 남은 거 샀어요.
근데 어떻게 샀어요? 다 상술이에요. 그런 거 넘어가고 그래.
아무튼 저는 조금 더 구하기 어려운 한정판으로.
한정판 그거 거기 서울 나가면은 다 끼고 있어요.
저희는 지금 공연이 끝나고 딩왕을 왔습니다. 딩왕에 왔어요.
나 먹으면서 하고 싶어요. 헤이한 하오 치빠 한 번만.
오!
쌤, 우리도 맥주 시켰는데.
우리 18맥주 시켰어요.
카메라 있어서 열심히 일하는 남주.
무슨 소리세요?
그래. 이건 뭔데? 아, 밥?
저거는 밥그릇이야.
밥을 먹는 사람이 있구나.
파를 많이 넣은
밥그릇에다가 소스.
근데 그래.
남주 이거 내 거 해주는 거야?
제 거예요. 참깨 반 간장 반. 와!
아, 네.
이야!
와우. 와우.
감사합니다. 18맥주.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짠!
아, one more 라면, please.
수고하셨습니다.
맛있다.
맛이 되게 신기하네.
되게 깨끗한 맛이야.
Thank you.
Thank you.
맛있구만요. 맛있구만요.
너?
일단 지금 있는 거 먹고.
라면은 좀 이따가 넣어야 돼.
그냥 먹어도
여러분!
짠!
짠!
없는 이 자리에 없는 하영이까지 짠.
짠!
맥주 진짜 오랜만에 먹어.
나도.
업로드 할게요.
아, 진짜 맛있어.
남주는 옆에서 지금 계속 감탄 중이고 채소가 근데 얼마 없긴 해 지금. 나 두부 아까 달라 했는데 새끼 어디 갔지? 내가 최근에 재봤는데 난 딱 두 병까지가 딱 기분 좋게 마시는 거야. 응. 그 이상은 힘들어.
옛날에 한창 못 마셨을 때 그 깔루아 밀크? 그거 엄청 마셨었는데 알죠?
귀여워. 노래 진짜 서정적이다.
꼬들파 드십시오.
꼬들파가 좀 급해요.
와, 맛있겠다.
이 고기 넣어? 여기 고기 넣어?
해놓을까?
어울리는 찌개 맛이야. 우리나라는 약간 매콤하면 무조건 약간 밥 같이 먹고.
고량주요? 약간 배향 나요.
한번 먹어볼래요, 언니? 조금 먹어볼래? 네.
그러니까 다시 또.
초봄의 고량주 체험.
와, 대박. 양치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니야, 저거를 입만 대서 그래.
약인데 약?
저걸 딱 삼켜야 돼. 그래야 향이 나. 지금 입만 대면은 알코올 향밖에 없어. 딱 넘기고 그 뒷향이 배향이 올라와.
네, 저는 지금 아침 운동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먹은 망고의 흔적. 조식을 시켰습니다. 라운지에서 식사. 우육면 맛있지?
너무 맛있어요?
곰탕이야 거의.
양배추 어쩜 이렇게 맛있어? 나 진짜 먹고 싶은 생각 없었는데 언니 보니까 너무 먹고 싶어. <laughs> 와.
이러고 기내식까지 먹어야 되잖아.
응.
기내식 먹게?
아, 나 입 터졌어 요즘.
내가 지금
활동할 때 너무 유명하고.
남자 지금 먹을 때야 더.
아니, 이제 멈춰야 될 것 같아. <laughs>
근데 하나도 살 안 쪘어요.
진짜 남주는 진짜
남주는
뭔 소리야 도대체.
먹는 거에 비해 안
안 쪘던 적 없어. 요즘 태어나고 먹는 거 진짜 잘 먹어.
뭔가 사람들이 사고 싶게끔
정보가 그리고 되게 귀여운 것도 되게 많고.
어.
언니, 디카페인 커피까지 샀어요, 저.